아, 이런 남한강입니다. 청남공원에서 이제 여주보 공도교를 걷고 있습니다. 야, 여주보입니다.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 아, 공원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만 저 산 밑으로 보이는, 좀 허옇게 보이는 아, 모래 동산이 이 사대강 사업으로 볼린 모래가 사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강 중앙에 저렇게 섬과 모래턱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서 자연 풍광을 그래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보에서 떨어지는 물소리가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. 이 보의 낙차를 이용해서 여기 뭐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만 수력발전소도 있는 곳입니다. 자, 이 사대강의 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? 아, 이재명 정부가 사대강 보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지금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. 물 부족 국가이기 때문에 사대보가 필요하다. 아, 이명박의 사대강 사업과 물이 섞고 녹조가 심각하고 물고기의 이동이 어렵고 환경을 훼손하고 파괴한다. 그래서 보를 헐어야 한다 라는 주장이 지금 맞서 있습니다. 자, 이 아래로 보의 낙차 때문에 이 다리 밑으로 보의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물소리가 경음을 내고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삼 일 전에는 저 건너편 세종대왕릉에서 상백일이 마을회관까지 걸으면서 이쪽을 보았는데, 오늘은 아, 반대편 이포보에서 청남공원까지 걸어와서 다시 이 여주보 이 다리 위를 걷고 있습니다. 저 멀리 여주 시내 빌딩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
지금 모래, 모래턱에 물새떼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고, 강물 위로는 역시 많은 새들이 유유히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남한강입니다.